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관공서 입구, 휴게실, 전시공간에 매립형 자유곡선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이 공간은 전력 관련 공공기관의 로비로 방문객이 처음 마주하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여기에 적용된 조명은 매립형 자유곡선 라인 조명인데요. 곡선의 조명은 단순히 공간을 밝히는 것을 넘어 방문자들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안내하고 공간 전체를 보여주면서 부드럽게 연결을 해줍니다. 특히 매립형 구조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빛의 선만으로 공간을 표현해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빛으로 공간의 첫인상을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매립형 자유곡선 라인 조명입니다. 기업과 관공서의 브랜드 이미지를 높여주고 신뢰와 안정성이 필요한 공간을 만드신다면 꼭 라인 조명으로 인테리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참고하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